수동태입니다. 고등학교 학생이 알아야 될 수동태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 아하, 이런 고등학교 수동태입니다. 일반 중학교 수동태하고 좀 달라요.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by 더하기 행위자가 생략될 경우가 많아. 우리가 원래 기본 수동태의 구조가 뭡니까? 주어 다음에 be, pp, by 행위자라고 알고 있죠. 근데 이 행위자가 생략될 경우가 많아. 이게 기본 구조인데 이유가 뭔지는 딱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 경우, 말 안 해도 알 경우, 뻔하게 아는 경우, 그때는 안 합니다. 두 번째, 어느 경우냐? 행위자가 불분명할 경우. 여러분, 나눠준 종이에다가 필기하면 그건 선생님이 그 나눠준 종이는 버리라고 주는 거야. 복습하고 일진 내려다 종이 버려야 돼. 그거 갖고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노트를 중요해 들고 다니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지금 여러분 그 종이는 머릿속에 넣고 버리는 거야. 재활용하라는 거지. 그거 끝까지 들고 다니는 사람 말은 아니에요. 필요한 걸 째서 붙이는 거는 괜찮아. 자기 영어 노트는 반드시 만들어야 돼요. 네. 자, 행위자가 불명할 경우, 세 번째가 행위자가 오히려 너무 많을 경우. 행위자가 너무 많은 경우. 여러분이 지금 접한 이 문제는 전부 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문들을 쫙 다 뽑아서 수동태 문제에 나올 만한 걸 뿌려놨어. 그러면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의미가 있는 거잖아. 고등학교 수준 1, 2학년 수준, 뭐 특목고, 자사고, 일반고 다 합해서 추려서 수동태 문장으로 이제 뭐 8점 교과서에서 나올 만한 것들 그걸 추려낸 거야. 지금부터 얘기한 거는 실제 학교 서술형에 적용되는 거야. 외고는 또는 학교 모의고사 문제가 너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100% 적용은 안 된다. 그때 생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화자가 또는 청자가 이미 알 경우, 내지는 글을 쓸 경우는 뭐야? 저자와 독자가 아는 거죠. 행위자가 불분명해. 누가 했는지 몰라. 또 행위자 너무 많은 경우. 그런 경우. 그렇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바로 뻔한 경우. 뻔하면 말 안 해도 되는 경우죠. 당연히. 뻔한 경우. 어떤 경우 뻔한 겁니까?
뭐 영어는 미국에서 미국인들에 의해 사용된다. 그 뻔하잖아요. 미국인들이 영어를 사용하지. 그럼 똑같이 한국어는 한국에서 한국인들에 의해서 구사된다, 사용된다. 그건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 두 번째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건데 조동사 더하기 수동태 있는 경우가 있죠. 여기서 말하는 조동사는 무슨 조동사다? 예, 서법 조동사다. 서법 조동사는 여러분 선생님이 카톡으로 보내줄게요. 예, 그 카톡에 보면 서법 조동사 뭔지가 나와 있어요. 일반 조동사, 서법 조동사로 나누는데 예, 여러분 흔히 알고 있는 조동사는 대개 다 서법 조동사입니다. 예. 한 사람 대표적으로 한번 보내서 나중에 보도록 하자. <clears throat> 잠시만요. 예. 공지육한테 보내볼까? 오케이, 보냈다. 이 서법 조동사 나중에 보냈는데요. 일반 조동사와 서법 조동사 분명히 구분해서 아셔야 됩니다. 서법 조동사 흔히 알고 있는 will이라든지 can, must, should 등과 같은 것이 서법 조동사예요. 얘를 다음에 당연히 수동태는 be동사 더하기 pp가 나오는 거죠. 선생님이 말해줄게요. 이 pp는 이 동사 3단 변화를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는 기본이 안 된 거야. 예. 기본이 뭐 내신 공부할 이 자세가 안 된 거죠. 당연히 이거는 과거분사의 동사의 3단 변화는 무조건 아셔야 되는 거죠. 이거 예, 조심하셔라. 세 번째가 뭐냐면 바로 완료 시제와 함께 오는 겁니다. 이게 학교 내신에 잘 나오죠. 완료 시제와 수동태가 합해지는 겁니다. 어떤 겁니까? 자, 현재 완료일 경우와 과거 완료로 나눠볼게요. 왜냐하면 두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는 has 또는 have를 쓰고 been을 반드시 써야 돼요. 과거 완료도 had 더하기 been을 반드시 써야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까지가 뭡니까? 여기까지가 이 둘을 빨간 색깔을 쓰는 데가 완료 시제가 완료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뭡니까? 예, PP가 따라오죠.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으로 칠한 여기가 뭐야? 이게 수동태 구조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니까 두 번 사용되는 게 있다. 바로 been과 이 been. 이 두 been은 완료 시제의 PP인데다가 수동태의 be동사죠. 그래서 완료동 이 P 이 과거분사죠. 과거분사 역할과 무슨 역할? 비동사, 수동태의 비동사 역할, 양쪽 역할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두 번 쓰인다 이 말이야. 그래서 has been까지가 완료 시제, 현재 완료. 물론 have been도 있죠. 그리고 be pp 이게 수동태인 거다. 파란색으로 색칠한 것과 빨간색으로 색칠한 것의 공통 부분이 바로 been이죠. 얘는 과거 분사 역할과 비동사, 즉 수동태의 이 조동사라고 하거든요. 이 두 가지 역할을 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하고요. 자, 이거는 무조건 아셔야 되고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미래 완료도 있다. 미래 완료에다가 수동태까지 있죠. 꽤 복잡하지만 이러면 됩니다. will have been pp까지. 이거는 거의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다. 굉장히 사악하죠. 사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미래 완료 수동태. 이렇게. 이게 미래 완료 시작했다. 그다음 네 번째가 이제 고등학교 수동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좀 느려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줄여 빼버리고 그렇죠? 좀 길이를 좀. 자, 네 번째가 뭐냐? 바로 이 사역 동사가 오는 경우와 수여 동사 오는 경우죠. 여러분, 사역 동사 있는 문장과 지각 동사 있는 문장이 각각 그 경우가 달라요. 공통된 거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사역 동사는 구조 어때요? 주어, 사역 동사 대표적인 게 make죠. 지각 동사 대표만 쓸게요. see죠. 예, 대표 동사만 씁니다. 예, 이러면 뭐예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뭐가 와요? 여러분, 동사의 원형이 오고 얘는 동사 원형과 ing가 오죠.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자, 이게 뭐야? 이게 앞으로 가죠. 얘가 주어가 됩니다. 이 make가 뭐가 돼요? 어? is made가 되겠죠. 대표적으로. 물론 이게 was가 될 수도 있고요. 뭐가 될 수 있어요? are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비동사 쓸까요? 그러면 차라리. 이 반드시 be는요. 시제와 수 고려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공지를 합니다. 시제수를 반드시 신경을 써라. 그 다음 뭐합니까? 바로 이 are를 무조건 to 부동사로 바꿔야 돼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to 부동사 무조건 바꿔라. 무조건. 네, 무조건. 그래서 동사 원형을 to 부동사로 강등시키는 거야. 동사 원형을 to 부동사로 강등시킨다.
자, 직각동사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이게 by 다음에 요 s가 이 뒤로 나오겠죠. 뭐든 결국은 목적격으로 바뀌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가 앞으로입니다. 목적 앞으로입니다. 그래서 뭐야? be 다음에 seen이 오겠죠. 근데 뭡니까? 여기 있는 to 부동사는 뭐로 바뀐다? 동사 원형으로 바뀐다. 그런데 놀라운 게 있어요. 현재 분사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뭐만 뭐로 바뀐다고 머리에 딱 넣으면 돼. 오로지 동사 원형만 to 부동사로 바꾼다. To 부동사, 여러분 준동사 알죠? <clears throat> 준동사 뭐 있어요? 준사역동사. 아, 준동사요. 준사역동사 뭐 있어요? help밖에 없죠. 얘는 이렇게 그대로 잡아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뭐 나요? 얘는 동사 원형도 되지 뭐도 돼요? to 부동사 되잖아요. 어떻게 바꾸면 돼? 똑같아요. 여기 s 바뀌고 is helped 바뀌고 물론 be동사 원형이 와야 되지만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뭐 하면 돼요? to 부동사 한번 봐요. 왜 to 부동사 하나밖에 안 돼요? 따라해볼게요. 어차피 동사 원형도 to 부동사 되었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가는 거야. 얘는 그대로 있는 대로 그대로 가고요. 오로지 뭐만 뭐로 바뀌는 거야? 동사 원형만 뭐로 바뀐다? To 부동사로. 이 사실만 뭔가 잘 모르지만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저게 딱 꽂혔다. 아, 사역동사, 즉 오형식 동사가 수동태로 전환이 될 때는 원형만 to 동사 바꾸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한다. 준사역 동사도 그 적용은 똑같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그 부분 정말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이 교재에 많이 나왔던 걸 한번 가르쳐 줄게요. 그게 뭔지 한번 봅시다. 자, 보세요. 여러분, 영어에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 어떤 게 있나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it is said that. 따라해봐. It is said that. 절이 오죠. 또는 said 대신에 뭘 수 있다? 보고 하다는 reported that. 또 하나가 여겨지다의 뜻에 생각하다의 뜻에 thought. 그 다음에 믿다 라는 뜻의 believed that인가. 다 똑같아요. 따라 읽으면 it is said that. It is said that. 여러분 게다가 기억합니까? That 절은 뭘로 바꿀 수 있대요? 내가 일요일에도 설명했죠. That 절은 뭘로 바꿀 수 있대요? 스님 얘기하지 않나요? 웬만한 that 절은 뭘로 바꿀 수 있다?
에이, to 부정사구로 바뀐다. 여러분 이거 얘기했잖아요. 뭐 몇 달 된 겁니까? 뭐 한 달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자, 얘기해 봅시다. 시작. 웬만한 that절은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다. 이건 뭐 하면서 했는지 알아요? 자, 여담입니다. 여러분 이 SJ는 뭐를 줄여놓은 걸까요?
아, 아,
나도 되고 은희도 되네. 성주, 쌍준. 자, 따라합니다. 종속절의 주어를
종속절 주어를 주절의 주어로 그죠.
주절의 주어로 끄집어낸다. 두 시제가 동일하다. 그쵸? 동일하죠? 그럴 때는 뭐 한다고 그랬어요? 주절의 시제와 종속절의 시제가 동일할 때는 to 부정사를 바꾸는 상황 속에서 뭐를 고려한대? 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자, 주절의 현재야, 종속절 현재야. to 부정사를 얘를 바꿀까요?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 있대? 이런. 그냥 to 부정사 쓴다고 그랬잖아. 시제 차이 나면, 승훈이 시제 차이 나면 뭐 쓴다고 그랬어?
현재 완료.
그때도 그 말 하더니 have pp 쓴다고 했어, 안 했어?
그래요.
그래서 to have pp 된다 그랬잖아. 무슨 부정사? 완료 to 부정사. 공부 더럽게 안 하는 여러분. 응? 이렇게 해서 인서울 되겠어? 이것도 모르는데 인서울 되겠어? 완료 to 부정사 쓴다고 그랬잖아요. 단순 to 부정사는 시제 차이가 없다. 자, 그러니까 말로 해보라고. 시작. 단순 to 부정사는 시제 차이가 없다.
단순 to부정사는 시제 차이가 없다.
완료 to 부정사는 주절이 종속절이 주절 이전 시제다.
완료 to 주절이 주절 이전.
이거 머리에서 외우세요. 말로. 선생님이 말로 하랄 때 여러분 이 상황이 또 벌어지면 여러분 대학 갈 때 실수할 때 정말로 뼈저리게 후회합니다. 선생님이 학생들 겁줄라는 게 아니잖아. 이거 겁을 주는다는 차원이 아니라 여러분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내가 1등급 학생이 되려는 목표를 갖고 공부해야지. 누가 뭐 영어 공부 이렇게 하고 와서 하는데 내가 겨우 내 목표는 3등급이다. 그런 학생이 어디 있어요?
3등급은 하다 보니 되는 거지. 2등급은 하다 보니 되는 거고 1등급은 노력해서 되는 거야. 전혀 다 차이가 있잖아요. 시제 차이가 있을 때는 have pp. 그래서 완료 to 부정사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따로 완료 분사, 완료 동명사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완료분사.
그래서 전부 다 세 개 다 뭐야? 준동사잖아. 준동사가 완료 준동사가 있다. 모두 다 주절보다 종속절이 그 이전 시제라서 그렇다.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 이래 되는 거야. 이거 이해 안 되면 여러분 1등급이 걸맞는 영어 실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생님 복습을 며칠 뒤로 미루지 말라고 내가 늘 말하잖아. 했던 말 또 선생님은 나는 기억해. 나는 기억하지만 학생들 기억 못해. 내용도 기억 못하지만 뭘 언제 가르친도 기억 안 나. 선생님은 기억해. 그게 문제죠. 왠지 알죠? 나는 먹고 사는데 내 생존과 관련돼 있으니까 기억하고 여러분들은 영어가 여러분 생존과 전혀 관계되잖아요. 이건 모른다고 내일 아침에 밥이 없으진 않죠. 만약에 내일 아침에 식사가 없고 점심도 없고 저녁이 없다면 이거 안 외울 리가 없습니다. 결국 생각을 바꿔봐. 내가 덜 똥줄을 타는구나. 내가 영어가 없어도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 내 마음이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영어 없어도 내 인생에 괜찮을 거라고 내가 본능적으로 느끼겠구나. 그걸 바꾸지 않으면 이게 암기 안 돼요. 내가 이딴 식으로 하다가는 큰일 나겠다 라는 생각을 더욱더 할수록 그날 수업은 기억하기. 왜? 몸이 기억해. 몸이 생존해야 되니. 인간은 생존하기 위해서는 뭐든지 하거든요. 그렇죠? 지푸라기도 잡는다 하잖아. 근데 여러분이 이게 지금 공부하는 것이 내게 별 문제 봐라. 다시 말하는데 중요한 개념이야. 웬만한 that절은 to 부정사를 바꿀 수 있다. 웬만한 that절은 to 부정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여기 that절에 있는 주어 동사를 어떻게 끄집어낸 거잖아. 그래서 종속절의 주어를 주절의 주어로 만들고요. 주절에 있던 동사는 그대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현재고 얘도 현재잖아. 시제 차이 있어 없어? 없을 때는 그냥 일반 to 부정사를 씁니다. 혹하다가 그때 말했지만 얘를 이런 경우라 봅시다. 시제 어때요? 시제가 뭐예요? 과거죠. 맞죠? SJ가 had loved. 어? Had loved. <clears throat> 이 경우는 지금 시제 차이가 어때요, 여러분? 있어 없어요? 완벽하겠죠. 얘는 단순 과거이고요. 얘는 과거 완료예요. 시제 차이 있죠. 얘가 얘보다 더 이전이잖아. 그럼 얘를 똑같이 끄집어내 볼게요. 똑같이 끄집어내고 얘는 그대로 사용합니다. 문제는 뭡니까? 여기서 만약에 to love 해버리면 어때요?
원 문장 자체가 had가 없었다는 말이잖아. 그럼 원 문장에 had가 있어, 없어? 있는데도 그냥 이거 to love를 해버리면 어때? 이거는 완벽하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왜요? 그렇게 보이는 과거와 싫어 좋아하는 것과 같은 선상이 있잖아. 그 지금도 좋아하는 거잖아. 그래 버리면. 근데 had loved는 무슨 말이야? 지금은 좋아하지 않고 지금 이전에 좋았단 말이잖아. 그러면 저 피자를 좋아하다 안 하다를 말을 갖고 만일에 피자를 사주는데 지금 옛날에는 좋아했지만 지금은 안 좋아하는 피자를 갖다 주면 얘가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난 차이잖아. 근데 만일에 옛날에 좋아했지만 지금은 안 좋아하는 걸 알고 피자 말고 다른 음식을 갖다 주면 SJ는 어떻게 해? 좋아하겠죠. 그 무슨 말이야? 내가 영어를 잘 못 알아들어서 일어날 수 있는 실생활에 오해가 생길 수 있지. 너는 내가 안 좋아하는 걸 사줬네? 아, 난 싫어. 너 헤어져. 이럴 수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어떻게 판단해서 만드는지가 실제로 그 문장을 말하고 그것이 실생활에 적용됐을 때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야. 영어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면 돼? To love 하면 안 되고 뭐 해야 돼요? To have loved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무슨 시제로 간다? 반드시 완료 to 동사가 돼야 올바르게 바꾼 거다. 만일에 이렇게 꼼꼼하게 시제를 적용해서 to 부정사의 완료 부정사를 안 쓸 것 같으면 바꾸지를 마. 그런 실력이 안 되면 그대로 놔둬. 그게 원어민이든 비원어민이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괜한 바꿔가지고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보다는 그냥 그대로 놔두는 거야. 실력이 없으면 건드리질 마라. 그러나 학교나 학교 이외에 영어를 테스트하는 시험에 이런 걸 물어본다. 학생이 시제를 얼마만큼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보기 위해 이런 것은 필수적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는 그래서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바로 이게 중요한 거야. 주어, 그쵸? 그 다음 어떻게? Is said, is reported, is thought, is believed. 맞죠? 그 다음 또 뭐 한다고 그랬어요? To 부정사. 여러분 to 부정사의 동사원형 어디 있었습니까? 요 절에 있는 뭐야? S 더하기 V죠. 얘입니다. 얘. 오케이? 얘가 뭐 된다고? 온다고 이걸로. 근데 올 때도 마찬가지 어떻게 해? 동일 시제면 어때요? 동일 시제면 to 부정사 오지만 시제 차이가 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To have pp. 자, 선생님 무슨 말이냐면 저게 그대로 시험에 모든 중간기말에 넣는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뭐야? 저기까지 알고 있는 친구는 웬만한 문법 문제는 풀어낸다는 겁니다. 좀 비교적 복잡하고 시제를 잘 머리에 굴려가지고 개념이 확실히 된 친구일 때 다른 문법 문제는 쉽게 풀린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징적으로 내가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이거를 알려 하지 않고 복잡하니까 시도도 안 하고 뇌를 셧다운 시켜가지고 아예 저런 것들을 손대려 하지 않고 멀리하고 공부 안 하려는 그 생각, 이 메커니즘이 다른 영어 문법에 영향을 끼친다고. 그러니까 아예 하기 싫은 거야. 어렵게 여기는 거는. 그러면 내가 아까 말했지. 거기에 적용합니다. 나는 네 뇌는 어려운 거 하기 싫어해. 그냥 ABCD만 공부해. 그 영어 대충 찍어버려. 선생님이 가르쳐준 전략, 빈칸 추론이든 뭐든 전략, 요약 안 되는 거야. 계속 그러는 거야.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예문을 볼게요. 예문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런 말일 수 있어. It is. 자, 시제가 과거로 해볼까요? It was said that <clears throat> 여러분 다 필기해야 됩니다. Vitamin C helped us stay healthy. 뭐 가장 쉬운 내용이야. 자, 보세요. It is said that 나왔어요. That 절이 나오고요. 주어 나오고요. 동사 나왔어요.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다? 뭐로 바꿀 수 있다? 예, to 부동사로 바꾼다. 이 that 절 to 부동사. 그럼 뭐가 앞으로 나와요? 얘를 끄집어내야 돼요. Vitamin C 나오죠. 맞죠? 그 다음 이거 그대로 씁니다. Was said. 수동태이기 때문에. 이 수동태 아니라면 이게 고등학교 수동태야? 중학교 수준 아니죠? 여러분이 내신 때 깔짝대던 수동태 아닙니다. be pp by 행위자 이거 아닙니다. 실전 수동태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교과서 8종 교과서 나오는 문법 수동태가 여기 지금 때려박아 놨잖아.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 뭡니까? to 부동사 쓴 거죠. 자, 볼 때 여기 시작은 뭐예요? 과거죠. 이거 뭐예요? 이거 과거예요. 수학처럼 딱딱딱 맞습니다. 시제 차이 있다 없다. 그래서 동일 시제가 판단이 됐네. 그럼 뭐야? 뭐 할 필요 없어? to에 pp 할 필요 없고 그냥 일반 to 부동사 쓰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동사 원형 help 쓰고요. S, us 쓰고 stay healthy라는 예, 쓴 거죠. 여러분 여기 help는 알죠? 예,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온 거는 맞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Vitamin C was said to help us stay healthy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종적인 게 뭐냐면 be said to 부동사, be said to 부동사, be said that이, be said that이, be said to 부동사 이렇게 나온다. 이 전환되고 있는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8종 교과서에 상당히 많이 이게 있고 학교 선생님들이 아마 유인물로 나눠줄 때도 저것이 이렇게 바뀐다라고 나와 있고 예문으로서 시험 문제로서 자주 등장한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 여러분 지금 문제 풀고 있는데 적용이 됐다. 아시겠죠? 자, 문제 계속 풀어봐봐. 일단 오늘 수동태까지 할 겁니다. to 부동사는 과제입니다. <clears throat>